내가 잘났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여기서 실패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증시각도기 곽상준입니다. 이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성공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신 거예요. 여러분이 투자하신 시간과 가치가 여러분에게 실질적인 노후를 보장하는 수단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거 우리끼리 비밀입니다. 이거 딴 데 가서 말씀하지 마세요. 이런 강의하는 사람 거의 아마 제 생각에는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건 실전을 해본 사람만 아는 얘기예요.
With you, the sun is shining twenty-four seven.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돈은 잃어도 되지만 신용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해.
네. 음.
홍수가 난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꼭 태풍으로 이어지더라.
음. 안녕하십니까. 각도기티비 시청자 여러분. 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홍익희의 한국 무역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함께 어, 할수록 더 깊이 있는 재미를 더해가고, 그리고 나이 드신 분들에게는 옛 추억을, 그리고 젊으신 분들에게는 아, 한국 산업이 이랬구나를 깨닫게 하는 그런 귀중한 시간인데요. 이 시간 함께 해주실 홍익희 선생님 소개하겠습니다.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아, 저희가 이제 계속해서 음, 어, 전쟁 전후를 통해서 한국의 기업들이 어떤 기업들이 어떻게 탄생되어졌는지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어, 음, 참 그 대단하다고 하는 게, 보통 이제 어, 기업들이 일어났다가 죽었다 일어났다가 죽었다 하는데, 이 당시에 이렇게 제대로 자리를 잡은 몇몇 회사들은 지금도 한국의 주축 회사가 되죠. 우리 지난 시간에는 삼성에 대한 이야기, 지금은 삼성전자만 생각하시겠습니다만 삼성은 사실은 제일제당, 제일모직, 삼성물산이 핵심 시초였다라는 얘기를 나누었었는데요. 오늘은 바로 음, 지금의 현대, 현대차, 현대그룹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어, 정주영 회장 길이나로 어, 정말 승부사, 최가, 최강의 그 기업가 중에 승부사가 정주영 회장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 에, 우리가 지난번에 이제 자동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때도 그랬었는데요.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현대는 저희가 알고 있기로는 소 팔아가지고 소 한 마리 훔쳐가지고 고향에서부터 <laughs> 도망쳐 나와갖고 시작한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네.
<laughs> 맞아요. 예. 이제 그래서 올라와서 이제 쌀가게 취직해서 쌀 배달을 했었죠.
아, 아, 소 판 걸로 사업을 시작한 게 아니고,
예, 처음에는 이제 쌀 배달을 했었어요. 이제 그러다가 이제 그 미군 공사를 따가지고 이제 그 공사판에 들어오는데, 그 당시는 사실은 가장 큰 발주처가 미군 공사하고 어, 그다음에 관납에 정부 발주공사.
예, 네. 음흠. 그러, 그러겠죠. 뭐 다른 뭐 민간 기업이고 뭐고가 없었으니까.
예. 예.
네.
그리고 처음에 정주영 회장은 사실은 그 자동차 먼저 시작합니다.
네.
천구백사십육 년에 어, 현대 자동차 공업사를 설립을 해서 이제 자동차 산업을 해요.
음흠.
이제
아, 해방 바로 이후에 이걸 했나요?
예, 예.
했네요. 네.
그러다가 이제 미군이 철수하자 그 자동차 그 당시에 수리업을 했었는데 수리할 차량들이 슬슬슬 없어지는 거야.
예.
그래서 그 사업은 이제 쇠퇴를 하고 그다음에 토건 쪽에 어, 역량을 집중해서 이제 천구백오십 년대에 토건이 한창 컸었는데 그때 토건하고 자동차를 합병해 가지고 탄생한 게 현대건설이에요.
네. 네.
예.
어허, 네.
근데 현대건설이 그렇게 잘 나갈 수 있었던 건 사실은 동생 정인용 덕분이에요.
음.
정인용이가 일본 대학에서 영문과를 다녔거든. 그래서 이 양반이 그 영어가 제대로 돼.
아. 아, 영어를 잘하니까
그러니까 그 당시 미군 공사 계약 마케팅은 정인용 씨가 하는 거야.
어, 다 따오는구나. 네. 음.
우선 언어가 통하니까 미군들이 정인용 씨를 통해서 이제 공사를 하는 거죠.
그렇지. 예. 그렇지. 나는 여기서 이러이러한 이런 건물을 짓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인테리어와 아우테리어를 하고 싶어 이랬는데 뭐 말을 알아들어야 <laughs> 시키는, 아, 그러네요.
맞아요.
네.
그리고 그때 미군 공사를 하면 어떤 이득이 있었냐면 이게 달러로 계약하잖아요.
아, 그렇지.
아, 근데 그 당시에는 초인플레이션 시대야.
예.
그래가지고 계약 당시 달러로 계약하면은 이제 공사를 저, 어, 잔금 받을 때 되면 엄청나게 이제 돈이 불어나는 거야.
잔금도 어
우리, 예.
예, 예를 예, 그렇죠. 예를 들어 천 달러로 계약해가지고 이걸 한국 돈으로 따지면 뭐 예를 들어 천만 원이었는데 그 천 달러를 나눠서 뭐 백 달러씩 나눠서 받으니까 나중에 백 달러는 천만 원이 넘더라.
맞아요.
뭐 이런 <laughs> 초인플레이션 시대니까.
맞아요. 어.
네.
근데 문제는 이제 정주영 씨가 이렇게 해서 이제 돈을 좀 벌어요. 근데 돈을 버는데 이게 그러한 환차익으로 해서 벌었음에도 당시 아마 환차익에 대한 개념이 그 명료하게 이 양반이 갖고 있지는 않았던 것 같아.
네. 네.
그게 어떤 곳에서 보이냐면 이 양반이 최초의 큰 관, 관공사를 따요.
음, 네. 예.
그래서 대구하고 거창을 잇는 그 당시 도로 이제 복구 공사를 따는데 거기는 뭐 교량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법 큰 공사예요. 이 년 동안 해야 되는 공사인데, 근데 여기서 굉장히 큰 실패를 해.
네. 음.
그게 왜 그러냐면 처음 계약 당시 금액하고 인플레이션이 강하게 일어나니까는
음. 음. 네. 네.
그 자재비나 인건비를 맞춰주지를 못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여기서 엄청나게 큰 손해를 봅니다.
네.
그래서 주변에 있는 거 죄 팔아서 대고 뭐 빚 끌어들이고 해서 결국은 이거를 막긴 막어. 그래서 신용을 잊어버리지는 않아.
음.
그래서 정주영 회장은 이후에도 항상 얘기하는 게 돈은 잃어도 되지만 신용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해.
네. 네. 음, 참, 이 큰 부자들은 항상 돈보다 다른 얘기를 많이 하는 경향이 있어요.
음. 네.
네.
그래서 정부에서도 이제 정주영을 신뢰하는 거야. 야, 그 공사를 해서 그렇게 큰 손해를 봤는데
음. 네, 네.
그래도 신용을 지켰구나 해서 그 다음에 제일 큰 공사를 따게 해줘.
음.
그게 한강 인도교 복구공사예요.
음. 아.
여기서 사실은 돈을 많이 벌어요.
예, 예, 예.
어.
음.
그리고 그 당시에는 사실은 어떤 얘기까지 있었냐면 이런 큰 관급공사를 따면은 계약금의 한 삼십 퍼센트는
공무원들하고 주변 사람들하고 정치권들.
정치자금을, 어, 정치자금으로 줘야 된다는 얘기가, 어, 횡행하고 있을 때인데, 하여튼 어떻든 간에 신용을 잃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관급공사를 따서 다시 재기를 하는 거예요.
어. 예. 네.
현대건설의 그 탄생 과정을 보면 현대건설도 참 쉽지 않았어요. 고령교 그 복구공사에서 잘못하면 파산해서 이제 거기서 끝날 수 있었던 거를 그 억척스럽게 그걸 막았다는 거, 그 다음에 그러한 신용을 기반으로 어, 오늘날의 현대건설이 탄생됐다는 게 그 탄생 비화입니다.
네. 음. 네. 네. 네.
근데 그 다음에는 엘지의 탄생이 좀 재밌어요. 음, 엘지는 사실은 진주에서 포목상을 했었는데, 처음에 그 구인회 씨가 그 사업을 해가지고 이 양반도 첫 사업에는 실패를 해요.
어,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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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다음에 다시 고향 땅을 담보로 이제 돈을 만들어서 다시 사업을 재개합니다.
예.
그런데 그때 큰 홍수가 나.
어.
근데 이 양반이 여기서 어, 번뜩 어떤 생각이 드냐면, 홍수가 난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꼭 대풍으로 이어지더라 라는 걸 생각하고, 아, 그러면 대풍이 나면은 그 포목사 그 옷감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늘어나겠다.
네. 음. 네. 아, 사람들이 돈 벌어서 이제 돈 쓸 자리를 찾는다.
그렇죠. 예. 그래서 그걸 내다보고 이 양반이 그 포목을 대규모로 그 매입을 합니다.
네.
근데 그 예상이 맞아가지고 그 포목 장사가 아주 대박이 나요.
아, 지금 보니까 완전 벤처 투자네요.
어. <laughs> 예, 예.
진짜 완전 벤처 투자하셨네. 네.
포목 장사를 하면서 이제 돈을 좀 벌고, 그 다음에는 이 양반이 마산에 갔더니 마산에 일본군들의 그 말들이 많이 들어오는 거야.
예. 음.
말이.
네.
왜 이렇게 말이 많이 마산으로 들어오지? 라고 생각하면서 퍼뜩 생각든 게, 아, 전쟁이 나나 보다. 음, 일본군들이 이렇게 말을 타고 대거 상륙하는 거 보니까.
음. 네. 예.
그래서 이 양반이 아, 그럼 전쟁이 나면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그럼 전쟁에는 모든 품목들이 다 모자르고 하여튼 가격이 천정부지로 뛰겠구나라고 판단을 해서 음, 실제로 이번에도 그 포목이나 옷감들을 또 대량으로 그 사모으기 시작합니다.
네. 네.
근데 실제로 만주사변이 일어나.
네.
그리고 얘기했던 대로 시중에 생필품들이 이제 동인하기 시작한 거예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또 돈을 벌어.
음.
그러니까 결국은 그 시황 돌아가는 걸 보면서 어, 그 판단했던 게 맞아 들어가면서 이제 큰 돈을 버는 거죠.
네.
그리고 전쟁태가 전쟁 통해 보니까 모든 게 다 귀해. 이제는 물자가 다 징집되고.
네.
근데 일본군이 징집하지 않는 게 보니까 딱 하나 있어. 그게 뭐냐면 바다에서 잡은 생선은 얘네들이 건드리지 않아. 그 생선은 금방 상하고 하니까
그거 징집해가지고 갖고 어떻게 갖고 해요? 예, 예.
맞아. 그 거기에 또 착안을 해가지고 배를 한 대 사고 어, 그, 그 당시 식량이나 뭐 이런 걸 배에다 싣고 가서 바닷가에 가서 이제 고기 잡는 어선마다 이렇게 가서 다니면서 야, 내가 식량 줄게.
네. 음.
네가 잡은 고기하고 바꿔줄래? 바꿀래?
음, 음.
그랬더니 어부들이 다 방과하면서 그걸 바꾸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 고기는 흔하지.
예.
어부들한테는 고기는 흔하고 쌀이 귀한 거니까.
맞아.
네.
그래서 그 그득그득 그 고기를 싣고 들어와서 마산 어시장에 가서 그걸 또 대량으로 처분하면서 이 거래를 통해서 또 돈을 많이 벌어요.
네.
어.
어.
하여튼 그런 거 보면 <laughs> 사업가적인 기질은 굉장히 이제 다분한 거죠.
아, 이분 별거 다 해봤네. 예. 네.
어.
예.
이 양반이 또 어떤 얘기를 듣냐면, 아, 일본이 전쟁에서 밀린다라는 정보를 또 들어.
음, 음.
이제 그, 그 다음에 또 생각하는 거야.
아, 중일전쟁, 중일전쟁에서.
예. 야, 전쟁에서 밀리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앞으로?
네. 네.
그, 그랬을 때 하여튼 그러한 어떤 사회 변혁의 시기에는 그 이병철 회장 아버, 아버지가 이병철 씨한테 했던 얘기가 똑같이, 아, 땅을 사둬야겠구나.
네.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이 양반은 또 그 진주 주변의 땅을 또 죄 사요.
음.
어.
어, 네.
그리고 이 양반도 토지개혁 얘기를 듣고 얼른 또 당시 비싼 값에 토지를 다 처분하고 그걸 이제 산업자본 만드는 데 성공을 해.
네. 이야, 이게 뭐 결국은 이게 <laughs> 시기를 어떻게 타느냐가 정말 중요하네요.
예, 예, 맞아.
<laughs> 나 시기를 잘 타야 되고 그걸 잘 읽어야 되고 결국은 대중에 휩쓸리지 않고 대중과 따로 떨어져서 생각할 수 있는 독립적 사고.
어.
아, 이게 중요하다는 거.
이 양반도 결국은 이제 무역업에 이제 눈을 뜨고 수입 대체 산업 일으키는데 눈을 뜹니다.
네. 음, 네.
그래서 그, 그 당시 이제 사돈인 허정만 씨가 셋째 아들 허중구를 그 이 구인회 씨한테 맡겨 좀 우리의 예, 장사를 좀 가르쳐달라.
아, 사돈이었어요? 아, 구인회 씨하고 허씨 일가가 서로 사돈이었어요?
어, 허씨 집안은 사돈이야. 예, 맞아요. 예.
아, 네.
그래서 그 다음에는 우리나라 최초로 화장품을 개발해냅니다.
네.
아, 그래서 어, 락희 화장품이 나와요.
락희. 락희.
어.
네.
근데 화장품이 나오니까 이제는 화장품을 담는 통이 필요한 거야.
예.
플라스틱 통.
음, 옛날에는 큰 통에 담아서 그냥 떠서 팔았죠.
그래서, <laughs> 그래서, 어, 플라스틱 사업에 이제 진출을 해요.
<laughs> 떠서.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제 화장품 산업도 이러고 플라스틱 산업도 이 당시 그 락희 일 위야.
아, 네. 럭키가. 야.
그래서 그 전까지는 그것도 다 수입했어야 되는데 그 다음서부터 우리 화장품, 우리 플라스틱 용기를 쓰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네. 음. 야, 지금도 사실 엘지 생활건강이 어, 그렇게 큰 회사가 됐고 중국에서 그렇게 크게 성공했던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화장품 용기, 껍데기를 잘 만들어서 그렇습니다.
맞아요.
중국 사람들 마음에 쏙 들게 껍데기를 만들어가지고 어, 울긋불긋 그냥 금빛 찬란하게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그게 통해 실전에 있으신 분들이 하는 얘기가 왜, 왜 아모레가 안 팔리고 엘지 생활건강이 훨씬 더 그 중국 쪽에서 더 히트를 크게 쳤느냐. 아모레 초반에 그렇게 열풍을 불었는데 왜, 왜? 어, 껍데기가 알록달록해서 중국 사람들 마음에 쏙 들어서 네, 그렇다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음, 예.
네.
그리고 이 구인회 씨는 동생들이 많았어요. 근데 동생들을 다 이제 사업에 끌어들이면서 그 넷째 동생이 뉴욕에 가서 그 당시 세계적인 그 치약회사가 콜게이트사인데 거기서 치약 만드는 제조 기술을 얻어내요.
음. 예. 네.
그래서 우리나라 그 당시까지는 치약도 다 수입해서 썼었는데 우리나라 치약을 만들어내.
어. 그렇겠죠. 어. 야, 그전에는 뭐 다, 어, 저기, 뭐야, 소금으로 닦았겠죠.
그러니까 뭐
<laughs> 소금으로. 네. 네.
지금 젊은 분들이 들어오면 이해하기 힘들겠지만 그 당시는 이런 거 하나하나가 다 수입 대체 산업이기 때문에 다 이게 외화를 절약시키고 지금의 수출 산업보다도 훨씬 중요했던 거예요.
음. 네. 네. 음흠.
이런 국산화를 한다는 게.
네. 음. 예.
음. 그리고 결국 우리나라에서 최초의 전자회사도 어, 럭키가 만들어서 이제 금성사가 이제 시작된 겁니다.
네, 금성.
어, 예.
네, 젊으신 분들을 위해서 잠시 참고로 말씀드리면 엘지가 왜 엘지냐면 락희, 럭키의 L과 금성, 골드스타라고 해요. 한 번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합니다 했던 골드스타의 G가 합쳐서 엘지인 거죠. 럭키 금성. 네. 혹시나 어, 우리 저희 세대야 뭐 당연히 알고 있겠습니다만 저희 밑세대들은 왜 엘지야? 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시 설명드렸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 당시 우리나라 이제 기업을 보면은 사실은 그 일제 치하에서 해방이 되면서 미군정이 들어왔고, 미군정에서 나중에 우리 정부가 이제 들어서면서 그 일본인들이 남기고 간 그 불화기업이 한 이천칠백 개 정도 있었어요.
네. 남기고
어, 예, 적산기업이.
적산기업이라고 부르죠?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어, 승계하느냐가 그 당시에는 회사의 그 판도를 결정하는 거거든요.
네.
근데 당시 정부에서 봤던 거는 누구한테 맡기면은 이 기업을 가장 잘 경영할까를 가장 으뜸으로 봤어요.
음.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주로 어떤 사람들한테 이게 불화가 됐냐면은 일제시대 그 회사의 직원으로서 그 회사 경영이나 이런 데서 잘 아는 사람 이거나 아니면은 일제시대에 공부를 좀 해가지고 하여튼 그 당시 뭐 관료를 했던, 그 당시 어떤 기업에 몸을 담았던, 아니면 은행에 다녔던, 뭔가 그 당시로서는 이제 좀 깬 사람들한테 우선순위를 줬어요.
네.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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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그래서 그 우리나라 기업들은 그 당시 이런 그 적산기업을 어떻게 잘 불화받느냐에 따라서 이 많이 바뀌었죠.
네. 그렇죠. 거의 완전히 판도가 바뀐 거죠. 사실은 지금 오늘 이야기한 뭐 이 세 가지 회사는 어떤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 외의 기업들은 적산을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에 따라서 어, 기업과 그룹이 됐느냐 안 됐느냐가 거의 결정나고 판가름 날 정도니까. 그래서 그런 걸 보면 기업이라는 게 물론 판단과 선택과 기로에서 어, 그다음에 그 뚝심을 발현할, 발휘할 때 또 그리고 벤처의 정신을 발휘할 때 잘해서 기업가 정신, 앙트르네어를 잘해서 성공한 거가 있긴 하지만 또 따지고 보면 사회 조직이 자원 배분을 어떻게 해주느냐 할 때 자원 배분을 더 많이 받은 부분도 분명히 있다는 것은 부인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그걸 보면서 그러면 기업이 본인도 열심히 해서 잘한 거가 있습니다만 이렇게 자원을 배분받은 게 있다면 그럼 이걸 어떻게 돌려줄까? 그러면 저는 열심히 사업을 잘해서 사업을 계속 키우고 그리고 세금 납부를 꾸준히 잘하고 사업을 잘 키워서 그렇게 해서 고용도 많이 하고 이런 것들이 사회에 이바지하는 게 아닌가. 그리고 또 나만 잘나서 된 게 아니고 사회 구조 속에서 내가 컸구나 하는 생각을 가진다면 뭐 훨씬 더 조화롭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네.
자, 이게 우리나라 그, 그 재벌의 태동 과정이고요.
네. 자, 그러면 어, 오늘은 어, 음, 재미나게 어, 엘지, 락희, 락희와 락희그룹과 엘지그룹과 어, 그리고 현대그룹의 태동이 어떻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홍익희 선생님과 함께 어, 재미나게 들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또 다른 기업들이 어떻게 벌떡벌떡 일어났는지에 대한 어, 재미난 이야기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